재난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거잖아요. 이거는 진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요. 당장 심각한 건 수온 상승입니다. 세계 평균에 비해 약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 빠른 속도로 수온 상승이 일어나고 있고요. 해수면이 다른 지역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편이에요. 특히나 우리나라 대도시들이 해안가에 몰려 있잖아요. 계속 이렇게 탄소를 많이 쓰고 산다면 분명히 어느 시점에서는 해안가에 위치한 여러 가지 구조물이라든지 상가들이라든지 아파트 이런 쪽에 침수 피해가 심각하게 대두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 있는 환경대기과학과에서 학생들에게 기후변화와 날씨에 관해서 가르치고 있는 교수 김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일이었다고 기억하는데요. 칠월 한 달 내에 거의 삼십 일 정도 되는 장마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천십팔 년에는 역대 최강의 폭염이 발생했었거든요. 한 해 한 해에 따라서 어떨 때는 너무 덥고 어떨 때는 한 달 내도록 비가 오고 하는 일들이 계속 지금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비가 예전에는 오면 장마라는 게 한번 오면은 쭉 며칠씩 이렇게 오다가 장마 끝나고 이런 시기가 됐는데 요즘 그런 게 없죠. 그런 게 없고 진짜 비가 한번 쏟아지면 이게 장마인지 집중호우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다가 갑자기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없어져요. 근데 그러다가 또 며칠 뒤에 또 이런 어떤 장대비가 이렇게 나는, 그러니까 돌발적인 게릴라 호우 그런 것들이 지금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예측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곤란함을 겪고 있고요. 왜 그러면 자꾸 일어나는가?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기후변화로 인해서 지구가 뜨거워지고 그럼 바닷물도 뜨거워지겠죠. 바닷물에 포함되어 있는 수증기가 증발을 하면서 구름이 훨씬 더 강하고 두텁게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꾸준하게 내리는 비보다 확 쏟아내리는 그런 비의 형태로 강수 형태가 지금 점점 변하고 있다. 과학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앞으로 지구온난화가 심해질수록 이런 어떤 게릴라성 호우의 형태는 더 심해질 거라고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올해만 봐도요, 칠월에 중부지방에 집중호우가 왔는데 하루에 사백 밀리미터가 왔거든요. 역대 기록으로는 삼 위 정도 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연간 강수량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천이백 밀리미터거든요. <laughs> 연간 천이백인데 사백을 하루에 때린다? 이게 말도 안 되죠? 예전에는 그런 일이 있긴 했어요. 언제냐면 태풍 루사, 태풍 매미 뭐 이런 굉장히 강력한 태풍이 들어왔을 때 하루에 막 오백 밀리미터씩 내리고 하는데 이건 특별한 경우죠. 그런 거 말고 집중호우로 막 사백 밀리미터씩 내리는 거는 굉장히 드문 일이었는데 요즘 들어서 최근 한 삼, 사 년간은 거의 매년 그런 집중호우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게 굉장히 심각한 어, 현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추워졌죠. 그렇지만 이 추운 걸 우리가 작년 이맘때랑 비교해 보면 어떨까요? 굉장히 늦고 그렇게 추운 편도 아니에요. 지금 현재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 십일월 평균 기온보다 약 육 도 정도 높다. 그 육 도라는 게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이런 일이 거의 없었고요. 이미 시월 달은 다 지나갔으니까 시월 달은 통계가 정확하게 나오는데 시월은 대한민국 관측사상 가장 뜨거웠던 그런 시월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기후가 변화하고 있는 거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육 도라는 건 굉장히 이게 심각한 일이고 전례 없는 일이고 과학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좀 더 검증을 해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백 년 만에 나타나는 재난이 예를 들어 매년 나타난다. 그러면 통계적으로 우리가 유의하게 이것은 기후변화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게 되겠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이러한 기상재해들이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추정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한반도에서 내리는 비가 패턴이 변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소나기성 강우 그리고 게릴라성 폭우 이런 것들입니다. 한번 내리면 확 쏟아붓는, 바가지로 그냥 쏟아붓듯이 물을 부어버리는 그런 형태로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들이 변하는 원인에 대해서 우리 과학자들이 지금 많은 연구들을 진행 중에 있고요. 진짜 구조적인 어떤 기후변화의 영향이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아직 결론을 내리지는 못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적어도 한반도 주변의 해수면 온도, 그러니까 바닷물 온도가 계속 뜨거워지고 있는 건 사실이고, 거기에 따라서 많은 수증기들이 한반도로 유입이 되고 있고, 여름철에 어떤 기상 패턴들이 굉장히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은 다들 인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이런 어떤 폭우 형태의 변화가 생기면 혹시 뭐 가뭄 해결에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나쁜 것만 있습니다. 피해도 커지고요. 우리가 댐 같은 것들에 저수를 할 때 비가 그래도 어느 정도 꾸준히 오는 게 도움이 되지, 급격히 내리는 비는 또 이제 다 빠져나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수자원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강우 패턴이 앞으로 우리가 극복해야 할 기후 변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해야 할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봄, 가을에는 가뭄이 또 기승입니다. 가뭄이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고요. 또 가뭄에 이어서 산불 이슈도 거의 매년 발생하고 있죠. 특히 우리나라 봄철이 지금 굉장히 가물어지고 있는데요. 단순히 지구온난화에 따른 그런 온도가 증가하는 요인이라기보다는 사실 온도가 증가하면서 땅에 있는 수증기들이 매년 매년 대기 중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증발에 의해서 대기 중 토양이 함유하고 있는 수분의 양이 매년 매년 작아지고, 그 수분이 작아진 상태에서 또 건조하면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산불이 발생하게 됩니다. 산불이 발생하면 안 그래도 건조하던 땅이 더 건조해지겠죠. 그러면서 이런 악순환이 지금 매년 반복되면서 우리나라의 가뭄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도 봄철 가뭄은 좀 심각하게 생각하고 봄철 가뭄에 대해서 좀 대비하는 그런 시스템을 국가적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기후변화에 있어서 굉장히 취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과 수온의 상승입니다. 해수면이 상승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남극에 있는 그런 대륙 빙하가 녹아내려서 바다로 들어가서 수면이 서서히 오르는 건데, 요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아직까지 남극 빙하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다고 하지만 그게 뭐 해수면 상승을 아주 심각하게 올릴 정도는 아니고요. 이거는 수십 년 후, 백 년 후 그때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대두될 요소고요. 당장 심각한 건 수온 상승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한반도 주변의 바닷물 온도가 매우 빠르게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바닷물도 온도가 높아지면 팽창을 하거든요. 그래서 바닷물의 부피 팽창으로 인해서 해수면이 다른 지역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편이에요. 최근 약 삼십 년 동안 우리나라 주변의 바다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해수면이 상승하였거든요. 해양조사원에서 발표한 결과인데요. 이 십 센티미터 정도 상승한 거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평균적인 해수면 상승률에 비해서 약 일 점 오 배 정도 빠른 상승 속도라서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해수면 상승에 좀 대비를 해야 되고요. 특히나 우리나라 대도시들이 해안가에 몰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볼 때도 이런 해수면 상승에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빨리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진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기후변화가 여러 가지 양상으로 나타나지만 저는 바닷물 온도가 올라가는 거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평균에 비해 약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 빠른 속도로 수온 상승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가 지구상에서 가장 빠르게 바닷물이 온도가 상승하는 지역에 인접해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세부, 그 인근 바다, 그 지역이 지구상에서도 가장 뜨겁고 온도 상승이 북극을 제외하고는 가장 빠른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그 바닷물 온도가 상승을 하게 되면 해류를 따라서 그러한 바닷물들이 북쪽으로 이렇게 수송이 되는데요. 하필이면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나라들은 해류가 올라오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한반도 주변에 따뜻한 난류들이 올라오는 길목이 있거든요. 그런 난류들의 유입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해수면 상승이 굉장히 가파른 나라에 속하고요. 거기와 더불어 해수면 상승, 따뜻한 바닷물 온도로 부피가 팽창을 하니까 해수면 상승도 평균에 비해서 굉장히 가파른 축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바다에서 일어나는 기후변화에 꼭 주목을 해야 되고요. 태풍은 바다에서 태어나잖아요. 바닷물 온도가 따뜻하면 따뜻할수록 더 강한 태풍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러한 어떤 따뜻한 바닷물이 점점 북쪽으로 한반도 가까운 난수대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가까운 지역에서 슈퍼 태풍이 예전보다 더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러한 슈퍼 태풍에도 우리가 충분한 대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해수면 상승 그리고 수온 상승하고 같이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너무 바닷가 주변에는 아파트를 짓는다든지 이런 일들은 안 하는 게 좋겠죠, 앞으로는. 얼마 전 뉴스를 봤는데 유럽에서 벌써 해안가 지역 아파트들 가격이 폭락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좀 민감한 뉴스일 수 있어서 말씀드리긴 좀 조심스럽지만, 우리나라가 뭐 아직까지 그 이주를 고려해야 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은 아니지만, 우리가 탄소 중립으로 나가지 않고 계속 이렇게 탄소를 많이 쓰고 산다면 분명히 어느 시점에서는 해안가에 위치한 여러 가지 구조물이라든지 상가들이라든지 아파트 이런 쪽에 침수 피해가 심각하게 대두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수면 상승 그러면 생각을 못하는 게 뭐냐면요, 단순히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삼십 년에 십 센티미터? 그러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간과한 게 뭐냐면요, 복합재난이에요. 해수면이 십 센티미터 높아진 상태에서 마침 그 바닷물이 만조가 돼서 수위가 높아지고 거기다가 슈퍼태풍이 덮치는 시나리오. 사면타를 맞았을 때 어디까지 파도가 칠 수 있을까? 여기에 대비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재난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굉장히 기준이 높게 대비를 해야 되고, 그런 어떤 재난 앞에서는 장사가 없기 때문에 지역 이기주의라든지 이런 거를 좀 벗어던지고 우리가 기후위기 대응에 있어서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좀 함께 노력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 그런 대응책을 강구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게 조금이라도 더 늦어지면은 조금 심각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기후위기 그러면 떠올리는 게 대부분 재난이잖아요. 슈퍼태풍, 역대급 장마 이런 것들만 떠올리는데, 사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이면에 도사리고 있는 이상기후 현상으로 따라 나타나는 파급 효과들입니다. 대표적인 게 전쟁, 기후난민, 그리고 식량 문제, 이러한 것들이 다 얽히고 설켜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식량 문제를 조금 말씀드리면, 현재 우리가 가장 많이 먹고 있는 식량이 뭐죠? 대부분 밀을 많이 먹죠. 밀이 주로 어떤 지역에서 잘 자라냐면 대부분 좀 건조한 지역에서 잘 자랍니다. 평균 강수량이 삼백에서 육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 우리나라 연간 강수량 천이백 밀리미터라 그랬죠. 우리나라는 그래서 밀 수확하기가 별로 좋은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건조한 그런 지역이 어디냐면 지금 한창 전쟁하고 있는 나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구온난화에서 가장 뜨거워지고 건조해지고 가물어지는 곳이 그런 지역들입니다. 안 그래도 좀 가문 지역이 더 가물어지고 있고, 미래기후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해봐도 그 지역들의 온도 상승이 두드러집니다. 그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앞으로 식량위기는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 아주 명약간화한 기후변화의 무서운 진실이거든요. 우리 인터스텔라라는 영화에서 첫 장면이 이천오십 년 모든 곡식을 재배할 수 없이 없고 너무 건조해져 가지고 가장 생명력이 강한 옥수수만 먹으면서 사는 인류의 모습이 첫 장면이거든요. 그런 미래가 진짜 올 수도 있어요. 또 식량위기와 관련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국제정세의 불안정이죠. 유럽 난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먹을 게 부족해서요. 근데 갑자기 대가뭄이 들어서 러시아에서 우리 밀수입 수출 오래 못하겠다. 그러니까 먹을 게 아예 없어진 거죠. 살기 위해서 유럽으로 난민을 가는 거죠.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식량 위기가 이미 유럽 주변에는 많은 국제정세 불안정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그런 난민들을 양성을 하고 있고요. 이게 좀 더 심각해지면 점점 국제정세가 불안정해져서 우리나라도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우리나라가 식량 자급률이 굉장히 낮은 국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고요. 특히 밀 같은 경우에는 전량 수입합니다. 그러한 어떤 식량 위기에 굉장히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쌀을 많이 먹는 그런 식습관으로 바꿔야 되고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지금 식량을 수입하는 국가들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오 대 메이저 곡물 회사로부터 이렇게 수입을 하는데요. 굉장히 이걸 좀 다변화해 가지고 이 지역에서 문제가 생겨도 저 지역에 수입할 수 있는 전략 같은 것들도 미리미리 짜놔야지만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상기후 현상들이 계속 누적이 되면 결국 기후가 바뀌고 생태계가 교란이 되고 사람이 살아가는 주변의 환경들이 굉장히 급격한 변화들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에 보지 못했던 풍토병 같은 말라리아 같은 것들이 생기기도 하고요. 점점 아열대화가 되어 갈 것은 분명하거든요. 뜨거운 지역이 적도 지역부터 점점 확장하면서 우리나라로 접근해 올 것이기 때문에 과거에 잘 생기지 않았던 질병들이 우리나라에도 발병한다든지 모기 같은 것들이 굉장히 훨씬 더 센 종이 우리나라로 유입된다든지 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서 감염병에 특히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되고요. 기후변화라는 것이 사실은 사람들이 온도가 이렇게 증가하는 그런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급격한 온도 변동을 동반을 합니다. 예를 들어 겨울철에 그러면 기후변화가 되면 한파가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천 년대 들어서 한파가 오히려 더 강력한 한파가 더 많이 오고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기온 변동성이 굉장히 더위도 많지만 추위도 많다. 그리고 그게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반복된다 라고 하면 우리 몸이 적응해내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 어떤 큰 기온 변동성에 따라 감기라든지 이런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더 자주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보건 쪽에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십오억 년 지구의 역사에서 지금까지 다섯 번의 대멸종이 있었습니다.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이게 나누잖아요. 어떤 시대가 이렇게 바뀔 때 항상 대멸종이 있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지구의 환경이 급격히 변하는 시기에 항상 대멸종은 있어 왔다. 그런데 지금 인류는 어떤 짓을 하고 있죠? 그 어떤 시기보다 빠르게 지구의 온도를 상승시키고 있잖아요. 제 무덤을 파고 있는 그런 일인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것은 사실이고요. 육 차 대멸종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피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지구상의 생명체들은 항상 대멸종을 겪어왔기 때문이고요. 인류라고 해서 그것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또 우리가 화성으로 이주를 해서 멸종을 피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우리의 어떤 행위, 온실기체를 많이 방출해서 대멸종으로 갈 가능성은 저는 좀 희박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거 말고 자연의 순리에 따른 그런 대멸종은 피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자연의 대멸종은 언제 올지 우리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것이죠. 지구에 사는 생명체가 굉장히 번성을 하기 위해서는 생명 다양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종이 굉장히 풍부해야 되고 굉장히 다양한 종이 있어야 급격한 환경 변화에 대해서도 우리 생명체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다양한 생명체가 존재하고 있을 때 잘 적응할 수 있는 종이 따로 있거든요. 그런 종은 또 살아남아서 또 이렇게 생명체를 계속 일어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너무나 급격한 변화에 생명체의 어떤 종 자체가 부족하다면 모조리 그냥 멸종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인위적인 온실기체 방출로 인해서 많은 그런 생명체들이 멸종 위기에 처해져 있는 생명체들이 많고요. 그 이것은 꼭 비단 온도 증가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 많은 자연 파괴 그리고 생명체들의 서식지를 우리가 아마존의 밀림을 훼손한다든지 하는 일들로 훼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많은 생명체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생명의 종이 줄어든다는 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 그런 생명 다양성의 감소는 결국엔 인간에게 그 피해가 고스란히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는 무시하면 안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지금 직접적으로 이런 어떤 탄소 배출로 바로 코앞에 육 차 멸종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조금 지나친 두려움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